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 ὥσπερ γὰρ ἡ ἀστραφὴ ἐξέρχεται ἀπὸ ἀνατολῶν καὶ φαίνεται ἕως δυσμῶν οὕτως ἔσται ἡ παρουσία τοῦ υἱοῦ τοῦ ἀνθρώπου. 왜냐하면 마치 번개가 동에서부터 나와서 서까지 보여지는 것처럼 이와 같을 것이다. 인자의 임함도. 먼저 ὥσπερ는 as 뭐뭐처럼 like 왜냐하면 앞에서 그리스도가 임하는 것이 골방도 아니고 광야도 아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번개가 나오는 것처럼 ἐκ와 ἔρχομαι가 합쳐진 형태입니다. ἐκ 카파 뒤에 모음이 오게 되면 크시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ἐξέρχεται 동에서부터 동쪽 서까지 ἕως는 until up to 서까지 φαίνεται 보여지는 것처럼 φαίνω의 수동태 형태입니다. φαίνω는 어떠한 것을 드러낸다, reveal, manifest. 보여지는 것처럼 οὕτως는 이와 같이 in this way입니다. 이와 같을 것이다. ἔσται는 εἰμι의 미래 중간태입니다. εἰμι 동사는 미래 시제를 중간태를 취합니다. 이와 같을 것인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인자의 임함, 사람의 아들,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지칭하실 때 인자라는 표현을 많이 쓰셨습니다. 사람의 아들이다. 그런데 인자의 임함이라고 했을 때 παρουσία는 παρά와 εἰμι가 합쳐진 형태입니다. οὐσία가 εἰμι의 분사 형태입니다. εἰμι는 am, I am이고 παρά는 옆에라는 뜻입니다. 옆에 있는 것이다. 인자. 여기에서 말하는 인자는 육신의 예수님이 아니라 하나님을 나타냅니다. 마치 동에서 번쩍 서에서 번쩍이는 번개처럼 이 하나님 다시 오시는 그리스도의 임함 같이 옆에 있는 것은 이와 같을 것이다. 번개와 같을 것이다.